오 번 A, B, C, D, E 다섯 명에 대하여 다음을 구하라는 문제지. 자, 일 번 다섯 명 중에서 두 명을 뽑아서 긴 의자에 앉히는 경우의 수야. 자, 다섯 명 있는데 두 명을 뽑아서 줄을 세우는 경우가 똑같은 경우지. 자, 이해되겠어? 그래서 이 경우는 일 번은 어떻게 하면 돼? 다섯 명에서 두 명을 뽑으니까 첫 번째 뽑을 수 있는 사람의 경우 수는 다섯 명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네 명 중에 한 명. 그래서 총 이십 가지 경우가 있겠지. 됐어? 자, 이 번은 이번엔 다섯 명에서 세 명을 뽑아서 줄을 세우는 경우야. 긴 의자에 앉히는 경우의 수지. 자, 이거 경우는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세 명 뽑았으니까 삼을 곱하니까 총 육십 가지의 경우가 있겠지. 자, 전부 다 뽑지 않고 전체 사람 중에서 일부만 뽑는 경우는 이렇게 계산한다는 걸 잘 기억해 둬야 돼.